이거.
엄청 귀엽네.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?
얼마?
두 개? 하나야?
하나야. 아, 그러네. 사이즈 스몰. 이거 먼저 먹어볼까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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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맛있다.
응. 아, 그래?
맛있는데? 먹자마자 흘렸어.
몇 번이야?
피연호. 사람들 근데 다 꼈어.
아, 날카로운 게 있어. 나 하나 갖고 오게. 아니.
와.
무겁네?
음, 저거는 라이브 보고 음.
응. 엄청 매울 것 같아.
와, 진짜 엄청 많이 들어가. 오, 위험빵. 내가 지금 나이 때문에 다 기침한 거야?
마카롱이랑 쿠키 있으면 되고요. 서로 붙지 않게 간격을 조금 주고 이대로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정도 돌릴 거예요. 빵빵하게 부풀어 올랐는데 여기에 곰돌이를 눌러주면 됩니다. 응? 이대로 식혀주면 돼요.
이 마시멜로우가 젤리, 요구르트 젤리가 들어간 마시멜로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투명한 거가 나왔는데 그래서 그런지 딱딱하게 굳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초코파이처럼 말랑말랑한 상태이고 이 젤리 때문인지 붙어가지고 떨어지지가 않아요. 음. 궁금하니까 한 개만 먹어볼게요. 맛은 있네. 망했어. 오늘은 만두.
음.
음, 맛있다.
음. 저 계단은 뭐지?
고마워. Well done.
맛있어? 왜 밥이 맛있지?
いらっしゃいませ。